저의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행복한 부자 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하는 대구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은 오월 십일일 분양권 전매 제한 발표 이후 대구에서 처음으로 분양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에 대해서 알아보고 바로 옆의 대구역 오페라 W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성동 일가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와 고성동 일가 대구역 오페라 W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최근에 분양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입니다. 구백삼십칠 세대이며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평형대는 이십오 평, 삼십오 평, 사십일 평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대구역 오페라 W는 삼십이 평, 삼십오 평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구백팔십구 세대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 입주 예정입니다. 삼십오 평형 분양가격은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입니다. 오억 칠천팔백입니다. 대구역 오페라 W는 삼십이 평형 분양가격은 사억 육천육백만 원입니다. 평균 경쟁률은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는 십사 점 오삼 대 일이었고 오페라 W는 십삼 점 육팔 대 일이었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는 오구 타입은 칠 점 칠 대 일, 팔십사 에이 타입은 이십칠 점 일 대 일, 팔십사 비 타입은 십이 점 팔칠 대 일이었습니다. 오페라 W는 칠십팔 타입은 육 점 칠사 대 일이었고 팔십사 에이 타입 삼십사 점 삼육 대 일, 팔십사 비 타입 사 점 팔사 대 일, 팔십사 씨 타입 칠 점 구칠 대 일, 팔십사 디 타입 오 점 삼팔 대 일, 팔십사 이 타입 십오 점 구 대 일이었습니다. 분양가격은 팔십사 비 타입이 오억 천육백으로 가장 비쌌던 것 같습니다. 위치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시게 되면 달성공원역에서 이렇게 북구청역으로 가는 지하철 삼 호선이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 이렇게 철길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장 답사를 해보니까 앞쪽에 있는 데는 좀 많이 시끄러울 것 같긴 합니다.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대구역 오페라 W는 좋은 동은 초반 P가 천이었는데 지금 현재 좋은 동 위주로 해서 P가 삼천 정도 이렇게 붙어서 거래가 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는 과연 어떤 P가 형성이 될지 두고 볼 일입니다. 참고로 달성공원역 바로 앞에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은 지금 현재 좋은 위치 같은 경우에는 P가 사천오백 이렇게 붙어있는 실정입니다. 이번에는 분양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월 십일일 날 가장 최근에 뜨거웠던 부분들이 분양가 전매 제한 발표입니다. 분양가격이 자꾸 올라가면서 분양가격을 어느 정도는 이렇게 잡기 위한 대책도 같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페라 W가 오억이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괜찮은 동 위주로 해서 P가 삼천이 붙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돈 힐스테이트가 분양가격이 오억 오천입니다. 그러면 이 P가 붙어있던 가격이 여기에 분양가격에 산정이 되게 됩니다. 돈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격이 오억 오천에 P가 많이 붙은 거는 사천오백까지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약 오억 구천 정도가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 분양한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 같은 경우에 분양가격이 오억 팔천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옆에 붙어있는 P가 결국은 가장 최근에 분양하는 아파트의 분양가격에 산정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분양 열기가 뜨거울 때는 P가 옆에 아파트에 이렇게 분양가격에 포함되는 부분이 완벽하게 일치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이렇게 감안이 된다는 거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고성동 힐스테이트 오페라와 W가 들어서는 지역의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에 대구역 오페라와 W가 들어서게 됩니다. 여기는 상업지역입니다. 여기도 상업지역. 그리고 바로 앞에 이렇게 케이티엑스 경부선 철길이 보입니다. 그리고 달성공원역, 북구청역이 이렇게 인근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아마 요 앞쪽에 있는 동들은 이 철길의 영향으로 인해서 조금 소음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투자 개념으로 본다면 이쪽이 지금 현재 준주거지역입니다. 여기에 아파트가 들어서게 되면 총 천팔백 세대가 넘습니다. 들어서게 되면 이쪽에 상권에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도 땅값이 많이 올랐지 않느냐 그렇게 예측을 하게 됩니다. 혹시 투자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쪽 부분도 한번 노려볼 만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저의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결정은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좀 더 심사숙고해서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고성동 일가에 들어서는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와 오페라 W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쪽에 앞에 말씀드렸듯이 오페라 W 같은 경우에 괜찮은 동이 피가 일천만 원 붙어 있다가 최근에 삼천 정도 이렇게 괜찮은 위치만 붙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혹시 이 부분이 힐스테이트 대구역 오페라에 청약을 하신 분들에게 여러가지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는 측면에서 오늘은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